안녕. 예. 한동안 좀 안 먹어가지고 갸름해졌었었는데 다시 많이 먹어가지고 돼지가 돼버렸어. 돼지! 케이크 만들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촬영을 위해서 카메라를 만드는 거. 아니 뭐예요? 뭐예요? 오늘 케이크를 드릴 분은 내가 이거 케이크 배운다고 하자마자 찜꽁 빵꽁 해놓으신 분이 계셔. 처음 해보는 사이즈야. 미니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좀 커 보이는데 되게 조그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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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더라고. 빵 구워가지고 애벌레 아이싱 해놓고 겉에 색깔 해놓고 뒹굴뒹굴 할 거야. 양을 얼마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 섞는 건 대체 언제 적응될까? 아직도 팔이 아파. 선물로 드린다고 해가지고 선물로 드리면 내가 만든 거를 그분이랑 같이 드시지 않는 이상 못 먹어보시는 거잖아. 그래서 하나 더 만들려고. 미니 사이즈가 1호 사이즈 거의 반띵 사이즈거든? 근데 사실 되게 작아 보이지만 작지 않아. 커 보이는데 되게 조그매. 에? <laughs> 양은 그렇게 적지 않아. 사실 케이크 한 조각도 잘 다 못 먹잖아. 아니야? 나만 못 먹어? 너무 달던데. 이 사이즈야. 조그만한 거는 2단으로 쌓거든? 나는 3단으로 쌓고 싶은 나의 욕심 때문에 이렇게 쌓았는데 케이크 케이스가 진짜 낮아. 진짜 딱 이만해. 꽉 꽉 맞아가지고. 그렇다고. 지금 올려볼 거다. 오늘은 조그만한 걸로. 샵. 여전히 어렵구나. 아주 재미가 있구나. 날이 더워서 케이크 색깔이 또 변하고 있구나. 색깔이 또 변하고 있어서 당장 냉동실에 빨리 냉동실에 넣겠습니다. 빨리라고 하지만 손이 느린 사람. 귀엽지? 너무 귀엽지? 에헤이. 갑니다. 걸리적거리기 저리가. 걸리적거리기 저리가. 역시 나는 아직 초보야. 몰랐던 사람. 아이싱 다 했고 위에다가 올려놓을 그런 거 조합, 색조합, 색조합이냐? 이름이 뭐냐? 배합, 조합? 색깔 만들어 놓고 선물로 드린다고 하는 거는 선물 받으시는 분이 다람쥐를 닮았대요. 그래서 위에 다람쥐를 하나 올려드리고 글씨 올려드리고 sprinkle을 오늘 올려볼 거야. Sprinkle을 샀는데 sprinkle을 올리는 디자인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드셔보시라고 드리는 거는 방탄소년단을 좋아하셔가지고 버터 있잖아. 버터 그 썸네일, 버터 썸네일, 아니 버터 썸네일? 버터 앨범 커버에 이렇게 하트 모양 있어요. 그거를 따라하고 최애가 지민이어가지고 지민이 닮은 망개떡을 하나 <laughs> 망개떡인지 아실지 모르겠지만 망개떡을 올릴 거예요. 크림 망개떡. 이름도 귀엽다. 망개떡. 일단 다람쥐 그릴 거랑 글씨를 알록달록하게 쓰려고 여러 가지 색깔을 조금 조금씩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다가 다람쥐를 올릴 거예요. 항상 이렇게 긴장이 되는구만. 곰돌이 같아. 귀여워. 사실 이게 다람쥐인지 잘 모르겠는데 눈, 코, 입이 없어서 그럴 거야. 눈, 코, 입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인지는 모르겠고 그냥 귀여워. 도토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글씨 다 썼어. 이제 돌림판 아래로 안 내리기로 했어. 6가지 색깔. 짜잔. 다음 케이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내려볼까? 아니? 아니? 잠깐. <laughs> 망개떡. 망했지 뭐야. 아, 역시 글씨는 안 돼요. 자! 다 만들었습니다. 다 만들고 밥 먹고 왔어. 내가 어제 진짜 일찍 자가지고 오늘 새벽 5시에 일어났거든. 7시 반쯤? 케이크 만들 준비를 하다가 엄마가 출근하길래 쿠키 구워줄까 해가지고 쿠키를 굽고 있었는데 엄마는 결국 쿠키를 가져가지 못했어. 다 못 구웠거든 내가. <laughs> 그래서 <laughs> 내가 먹고 있지. 근데 맨날 모양이 조금씩 다르다. 색깔도 조금씩 다르고 뭐가 맞게 구운 건지 뭘. 누구세요? 원래 무염 쓰는데 얘는 엄마가 저번에 버터를 잘못 사와가지고 가염을 사왔거든. 가염! Good! 내가 포장해 놓은 거를 한 번도 제대로 보여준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보여줘볼까 해. 아 해. 짜잔. 지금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가지고 그런데 이거 봐봐. 헉, 잠깐! 코가 찍혔어! 어떤 새끼. 화가 나. 보이지? 검정 색깔. 이거 다람쥐 코야. 다람쥐 코라고! <laughs> 아, 리본 묶다가 눌렀나봐. 귀여운데? <laughs> 아니, 귀여워할 때가 아니야. Sprinkle 앵간히 심하게 녹네. 예? 예? 아니, 이 친구들 이렇게 녹아도 되는 거야? 못 쓰겠다, 못 쓰겠어. 자, 어찌됐든 아, sprinkle이 생각보다 많이 녹네요. 겨울용 상품인가? Sprinkle은? <laughs> 여름에는 일단 sprinkle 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Sprinkle 올려달라고 하지 마세요. 안 올려줄 겁니다. 안 올려줄 겁니다. <laughs> 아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일 거예요. 별거 없지. 나도 만들어 놓고 별거 없어. 크림 좀 떨어뜨리고 그래야 되는데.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렀짱. 크. 이거 뭐지, 춤이? 이거구나.